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정 선수와 한이저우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한이저우 선수는 중국 랭킹 36위로 중국 갑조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중국의 강자인데요. 최정 선수가 이날 저녁에 김민서 선수와 여자 바둑리그 6라운드 경기가 있는데 그 대국전에 몸풀기로 인터넷 대국을 하는 듯합니다. 최정 선수의 몸풀기 바둑 같이 보시죠. 흑이 최정 선수이고요. 백이 한이저우 선수입니다. 한이저우 선수가 이 장면에서 이곳을 붙여서 흑돌을 계속해서 공격해 갔는데 이수가 무리수였습니다. 백이 이수로는 이곳 단수를 쳐서 흑 한 점을 잡고 백돌을 안정시킬 필요가 있었어요. 그랬다면은 최정 선수도 중앙 쪽을 향해서 이 중앙 쪽에 승부가 되는 바둑이었고요. 그러나 실전은 이곳을 붙였을 때 하나 밀어두고요. 막을 때 이 호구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호구로 인해서 백이 맛보기에 걸린 상황인데요. 여기서 맛보기라 함은 백이 이곳을 지킨다면은 흑이 이곳 치중이 있고요. 이을 때 끊어서 안에서 수가 나는 모습이죠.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지키면 흑이 반대편에 날일자로 붙이는 수가 좋습니다. 이곳을 막는다면 하나 찝어두고요. 이어야 될 때 싹 넘어가서 백 한 점을 잡고 깔끔하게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곤란하죠. 여기서 한이저우 선수가 한술 더 뜨는데요. 바로 이곳을 두어서 흑돌도 아직 못 살아있다, 충분히 싸움이 된다 했었는데 여기서 최정 선수의 이 치중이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백이 지금 이곳을 이을 수가 없어요. 끊어두고 이을 때 그냥 쏙 빠져버리면은 이거는 백의 집이 너무 많이 깨졌죠. 백이 견딜 수 없는 진행이고요. 한이저우 선수는 이곳을 이었는데 이수는 흑이 당장은 끊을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곳을 밀어두고요. 이런 식으로 밀어두고 이곳을 젖혀간다면 지금은 흑이 곤란합니다. 이곳을 끼우는 것은 반대편 끼우는 게 좋아서 흑이 자충에 걸리고요. 이쪽을 이어서 버텨야 되는데 이런데 단수를 칩니다. 이 진행을 보시면 백이 이런 것도 선수여서 흑이 계속해서 자충에 걸리는 상황이고요. 위쪽에 5점도 장문에 걸린 상황입니다. 이 진행은 흑이 곤란하죠. 그러나 최정 선수가 이곳을 끊을 리가 없죠. 이 타이밍에 가만히 이곳을 잇습니다. 이곳을 이어버리자 또 백이 맛보기에 걸렸어요. 이거 끊어서 두자니 흑이 끊었을 때 지금은 수가 나버리고요. 이곳을 잇자니 흑이 이었을 때 이제는 흑은 살았죠. 그리고 백만 곰마인데 이곳이 원래 백의 진영이었기 때문에 백만 곰마가 된다면 백이 엄청나게 불리해지죠.
한이저우 선수는 이 장면에서 한 번 더 초강수로 일관했는데요. 이수는 흑이 죽든 백이 죽든 끝장을 보자 그런 한 수입니다. 최정 선수는 끊어가고요. 지금 여기서 백이 한 칸 뛰는 것은 안됩니다. 이곳을 찔러두고 단수 친 이후에 이 먹여치는 수가 좋아요. 단수 쳐두고 이곳을 싹 막아서 백이 잡혔습니다. 백도 단수 쳐두고 이곳을 밀어가는 것이 최선인데 문제의 장면이 등장합니다. 최정 선수가 막아갔습니다. 여기서 백의 최선이라면 이곳을 젖히고요. 흑이 이을 때 당장 이 내점과 패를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이 패는 흑 입장에서는 꽃놀이 패기 때문에 백이 부담이고요. 여기서 백이 이곳 끼워가는 수가 묘수였는데요. 이 진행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막을 때 이 끼어든 수를 이용해서 일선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때린다면은 넘어가고요. 이제 요런 진행이 됐다면 흑이 이곳을 끼워두고 이제 요 패를 걸어갈 수 있는 그런 패감을 만들러 가는 그런 바둑이 되는데 한이저우 선수가 여기서 패착을 둡니다. 바로 이것 일선을 두었는데 이 선은 말이 안 되는 수입니다. 왜냐면 흑이 이곳을 빠지고 지금은 그냥 단패예요. 젖히고 때려서 단패인데 이 바둑은 백이 패감이 많지도 않고요. 실전을 보시면은 자체 패감 하나 쓰고 이거 때렸는데 흑이 이런 있는 패감을 쓰니까 백이 더 이상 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이유는 때렸을 때 백이 패감이 없습니다. 다른데 아무리 큰 데를 두더라도 흑이 먹고 이런 거 막아버리면은 이거 백집 다 날리고 죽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나 크죠. 결국 한이저우 선수가 여기서 받지를 못하는데요. 때리고 흑이 연결을 하자 백의 집은 원래 집이 조금 늘었고 흑은 엄청 깔끔한 모양으로 연결이 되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백만 곱마라는 것인데 이 백이 지금 탈출하는 곳이 최정 선수가 만들어 놓은 철벽입니다. 나를 자로 가니까 이거 몇 발자국 갈 수가 없어요. 지금부터는 최정 선수의 이 철벽 속에서 한이저우 선수의 필사의 탈출이 진행되는데요. 같이 보시죠. 한 칸을 띄고 나를 자로 씌워서 그냥 최정 선수는 나를 자, 나를 자 그냥 철벽으로 가두고 있는 거예요. 뻗어두고 그리고 설령 흑이 이도를 못 잡더라도 반대편 6점이 백이 못 살았기 때문에 또 공격할 수 있는 재미가 있죠. 들여다보고요. 한이저우 선수가 부분적으로는 좋은 수를 찾은 것 같아요. 이걸 들여다봐놓고 입구자로 가서 타협점을 찾은 것 같은데 흑이 이곳을 그냥 찝습니다. 그러고 이곳을 찝어서 일단 중앙 쪽에 백돌들을 꿀꺽합니다.
한이저우 선수도 이어서 흑 3점에 대한 압박을 했고요. 그리고 최정 선수가 손을 돌려서 이 중앙 쪽으로 붙였는데 이 중앙 쪽 106점도 이거 살 수가 있나요? 굉장히 시달릴 것 같습니다. 이제 한이저우 선수가 일반적인 수로는 잇는다면은 젖혀서 이거 백이 집날 데가 없거든요. 그냥 때린다면은 이런 곳에 딱 급소를 때리면 이것도 백이 곤란합니다. 한이저우 선수가 비상수단으로 이것 붙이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요. 최정 선수는 차분하게 두텁게 처리를 해두고 두텁게 두텁게 이득만 취하고 있습니다. 백은 살기 바쁘고요. 계속해서 공격을 가는데 백이 이 중앙 쪽에 아직도 못 살았어요. 상대가 두는 악수들을 받아먹고 있고요. 한이저우 선수가 굉장히 괴로울 것 같아요. 이게 최정 선수가 지금 공격을 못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적당히 공격을 하면서 적당히 이득을 보고 있어요. 어차피 한 집 이기나 100집 이기나 똑같지 않습니까? 근데 한 5집 10집 이겨도 이거는 100% 이기는 바둑이고요. 계속해서 상대의 숨통을 조이다가 여기에 젖혀서 아직 이 세 점이 소화가 안 됐다, 아직 이 자하기의 돌들이 잡았느냐 물어본 겁니다. 호구를 치고요. 그러자 백이 이곳을 막아도 흑이 또 막는 게 선수입니다. 잇는다면은 요거 그냥 쏙 뻗어버리면은 이거 백이 그냥 잡을 수 있는 모양이 아니죠. 그렇다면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서도 패 모양이 났어요. 그러나 흑은 팻감이 굉장히 많죠. 이 백을 잡으러 가는 팻감이 많기 때문에 거의 무한 팻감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해서 팻감 쓰고 있는 거예요. 빠지고 또 때려서 지금 한이저우 선수가 이곳을 찝어서 잡으러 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흑이 한 칸을 띄었을 때 넘어간다면 이런 진행이 되는데요. 이게 흑을 잡은 게 아니고요. 이 패를 이겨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최정 선수는 아직까지 팻감이 굉장히 많이 있죠. 실전 진행도 이와 비슷한 양상인데요. 한 칸을 띄고 여기서 백이 젖히면 안 됩니다. 이거 젖혔다가는 단수 치고 또 단수 맞으면 이거 백 두 점이 잡히죠. 이어야 되는데 또 빠져서 흑이 이것을 살았다고 보면은 바둑판에 백집이 없어요. 근데 거의 이거는 죽을 수가 없거든요. 흑이 팻감이 너무 많아서.
네, 결국 이곳을 단수치자 한이저우 선수가 기권을 하고 말았는데요. 승부처에서 최정 선수의 수읽기가 빛을 발휘한 한판이었고요. 이 대국을 승리하면서 저녁 시합 전에 몸을 제대로 풀었을 듯 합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고요. 감사합니다.